오늘 먹을 음식은 치맥킹 치킨 먹방 바로 마실게. 아, 내가 이거 오자마자 진짜 놀랐던 게 뭐였냐면은, 이거 뭐야 이거? 교촌 아이가 이거? 잠깐, <laughs> 이 집 뭔데 이거? 치맥킹 콤보 반반 23,000원 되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훨씬 더 양이 많을 수도 있어요. 오! 띠리! 덜어 먹으려고 이거 접시 준비하긴 했는데. 자, 오케이. 이쁘장하게 들었다잉. 아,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양 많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달라 달라 달라. 확실히 꺼내보니까 양이 많네. 오늘은 그리고 여기에다가 치맥킹이니까 이 또 맥주 따로 준비하시면. 맥주 먹기 전에 일단 치킨부터 한입. 띠리. 맛있는데? 뭐야 이거? 체감상 교촌보다 부드러워요. 뭐지? 오자마자 투덜댄 거 미안하네. <laughs> 아! 아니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너무 똑같잖아. 야, 요거. 어이구, 뭐 이거. 봉 사이즈 귀여운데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리. 아, 인정. 좀 맛있네.
짝퉁이야?
아니, 육질이 좀 다르다 해야 되나? 솔직히 요즘 교촌 너무 쫄깃해. 근데 얘는 훨씬 더 말랑해요. 아니 교촌 그 숙성닭 마냥 쫄깃한 맛 있단 말이야. 어야 끝장난다 이거. 미쳤다 진짜. 진짜 미쳤다. 와, 맛있네요. 인정합니다 이거. 아 잠깐만, 이제 간장 맛볼까? Oh my god, 내 몰리 지제 디리. 와, 이게 진짜 젊은 교촌. <laughs> 아니, 아, 이거 아니 교촌이 틀이 아니라 교촌 치킨은 진짜 묘하게 그 닭고기에서 쫄깃쫄깃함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보드랍게 쫄깃하다 이런 느낌?
찾아보니까 교촌치킨 임원들이 만든 치킨집이래.
진심? 뭐야, 교촌이랑 한 가족이었어?
응, 구라.
응, 구라. <laughs> 양념 맛은 큰 차이 잘 모르겠어요. 그 교촌 물레 여기 물레 하시는데 교촌이 더 싸지 않아요? 교촌 콤보 22,000원이거든요. 치맥킹 콤보 반반 23,000원. 1,000원 더 비싸다? 근데 맛있긴 해. 양은 박스 사이즈가 비슷해가지고 아마 둘 다 똑같을 것 같아요. 맛있다. 치맥킹이 서울에 없어요? 응? 조만간 나오겠네. 아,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교촌이랑 솔직히 비주얼 너무 비슷해가지고 괜찮나? 이쯤에서 확인해보는 치킨무 체크. 어디 치맥킹의 치킨무는 일단 치킨 무국물 체크. 평범. 양산형 치킨무. 치킨무도 조금 조금씩 차이 있어요. 약간 대형 프랜차이즈는 자체적으로 만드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근데 얘는 그 양산형 무난한 맛. 크러쉬 이거 맥주맛 뭐라 해야 되지?
이미 약간 적응돼서 그런가? 카스보다 뭔가 그 통쾌한 맛이 좀 덜한 느낌? 원래 카스는 이 잔 다 따라가지고 한 번에 딱 먹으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솔직히 조금 힘들어요. 따꼼따꼼하이 탄산이 가득가득 들었거든. 근데 아까 전에 크러쉬 다 따라가지고 싹 마시는데 뭔가 좀 더 무난하게 들어가는데? 안 통쾌하단 아니야. 약간 그 좀 더 보드랍? 깔끔하다. 탄산 좀 덜 들어가고 깔끔하다. 요 정도? 테라보다 센가요? 좀 테라 안 먹은 지 좀 오래돼가지고. 메뉴 이거 치맥킹, 치맥킹. 서울 아들은 이런 거 안 먹어봤지? 응? 신상치킨, 신상치킨. 교촌 젊은이, 교촌 젊은이. 촉촉한 교촌, 촉촉한 교촌. 대구에 코스트코 있어. 뭐야 이거? 코스트코 있어요. 서울에 있는데 대구에 없겠나? <laughs> 대구 신세계 얼마나 큰데?
대구는 여름에 한증막에서 오븐구이 먹는다며요. 너무 더워서.
무슨 말 하는 거야 이거? 대구는 여름 되면 그냥 밖이 한증막이야. 돈 내고 한증막 다닐 필요가 없다. 대구에 아울렛 있으면 누구야 이거? 모다 아울렛 못 들어봤나? 그거 가면은 뭐 이것저것 브랜드 막 다 섞어가지고 모다 아울렛이라고 있어요. 모다 아울렛. <laughs> 서울에 뭐 롯데월드, 63빌딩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우방 타워랜드 있다. 거기 가면은 막 뾰족하게 생긴 거 83타워. 우방 타워랜드 빰빰빰빰. 그리고 대구 시내에 딱 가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케이블카 타보셨어요? 케이블카? 세상에 케이블카 안에 노래방 기계가 있어. 아, 케이블카가 아니라 관람차. <laughs> 아! 여러분들 전국에서 가장 크기가 큰 케이블카 지하철 3호선 있어요. 그 약간 케이블카 같은 감성으로다가 엄청나게 커. 그런 건 타보지도 못했을걸? 그냥 막 대구 중앙을 싹 지나가는 게 있는데 그거 타봤나 그거?
속보 50만 유튜브 박병진 서울비하 논란 대구지역 잘난다고 소문냄.
잘났으면 좋겠다 진짜. <laughs> 대구 구경보다 서울 구경이 낫겠다라뇨. 당연한 말을 하고 있어. 내가 대구 사람인데 이상하게 대구 여행을 많이 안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도 좀 대구 여행을 해야 될까봐. 여러분들, 저도 대구에서 여행 잘 안 다녀서 어디가 어딘지 잘 몰라요. 대구 백화점이 제일 유명하다고요?
중고 약가가 속으로.
근데 원래 좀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사는 지역은 잘 놀러 안 다니지 않나? 그런 이유? 언제든지 갈 수 있을 것 같잖아. 나도 근데 대구 유명한 데 좀 다녀야겠다. 오, 잠깐만. 아! 탄산 얼마 없는 것 같은데, 제가 탄산 얼마 없는 것 같거든요. 왜 이렇게 한 병만 더 할까? 거품조차도 부드러운 것 같아, 크러쉬가. 대구 놀러 다닐 곳 추천. 저 정말 죄송한데 저 놀러를 안 다녀요. 내가 잘 안 나가서 그런가? 그러면 뭐 하러 다님? 메이플 주간 보스 잡고 헬스장, 월배 이마트 그거 커요. 1등 이마트, CU 편의점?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편의점이 CU라 가지고. 막창이랑 생고기 유명하지. 그리고 사과 이런 거. 연탄 오징어는 어느 집이에요? 나도 궁금하다 이거. 근데 매운 갈비집이 솔직히 비싸. 근데 맛있긴 함. 시내에 가면은 옛날에 갔던 곳인데 그 양은 그릇 해가지고 매운 갈비찜 쪼매나게 해주는 데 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아, 안지랑 곱창, 안지랑 곱창. 옛날에 그 샤워할 때, 등목할 때 쓰는 바가지로 주는 막창. 그것도 유명하지. 대구에 애슐리, 빕스, 스테이크 하우스 이런 거 다 있어요. 없을 거 없다, 없을 거 없어. 직장 빼고 다 있지. 누구야 이거. 응?
맛있다. 아, 근데 진짜 제가 서울에 한번 잡채밥을 먹으러 간 적 있잖아요. 먹으러 갔다 오면서 좀 느낀 건데 생각보다 대구가 막 물가가 싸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서울도 서울 나름대로 싼 데는 싸고 비싼 데는 비싼 약간 이런 느낌? 진짜 강남 이런 곳 외에는 비슷하지 않을까. 진짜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물가가 약간 고만고만해요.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 군만두에다가 잡채밥 해가지고 배송비 무료해서 15,000원이었나 16,000원이었나? 대구도 거의 그쯤 하거든요. 비싼 구 이렇게 하면은 막 그래 되는데 마냥 또 물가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다. 그 강남 소주병 한 병에 8,000원 이러면은 그 제주도 관광지 가서 이 소주나 이런 맥주 물가 한번 봐봐. 비슷할 수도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지역 이야기 그만 꺼내겠습니다. 저는 묵비권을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가가 다 비슷비슷하다. 근데 이거 맥주가 남았네. 어제 먹다 남은 치킨이 있긴 한데 아, 지금 솔직히 컵라면 땡김. 컵라면 하나 할까? 근데 치맥킹 맛있음. 아, 이거 진짜 인정. 카레 맛인가? 치킨에서 느껴지는 게 뭔가 그 묘한 맛이 있어요. 오늘의 쿠키 영상
신라면 겸이 되시습니다.
역시 치맥 한 잔 딱 해. 나와가지고 편의점 앞에서 딱 앉아가지고 이거 컵라면 건면 하나 딱 먹어주면 아, 죽는다 죽어. 여기에다가 파김치 맛 맥주 싹 따라두고 컵라면은 항상 물 살짝 낮게. 오, 띠리. 여기다 파김치. 으아, 으아, 띠리. 아니 이거 건면 칼로리 낮은 이유가 면 적게 넣어서 칼로리가 낮나? 아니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두 입밖에 안 먹었는데 이 정도로 양 없고 게다가 지금 요거 기준 칼로리가 285밖에 안 되거든요. 한 개도 안 돼요. <laughs> 다음에 밀가루면 좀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밀가루면인디 다음에 튀김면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밀가루면 하니까 생각났다. 아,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파스타가 다이어트식인 거. 파스타에 들어가는 뭐라 카더라, 그 밀가루 말고 무슨 헤모글로빈? 듀럼밀. 그거 건강에 좋다 그러더라고. 듀럼밀 뭐야지, 듀럼밀. 헤헤, 이거 진짜 막 한두 입 먹으니까 없네. 이거 튀김면에 비해서 양이 적은 것 같아 진짜. 이게 칼로리가 적은 게 진짜 안 튀겨서일까? 이제는 의심까지 돼. 햇반 하나는 무리고 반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밥 반 그릇만 먹을까? 아, 근데 이거 아니 이거 뭐 거의 뭐 시위 중이야, 시위 중. 뭐 전성기 보고 싶어? 어? 왜 여기서 그 저 자꾸 어? 아니 정씨가 이렇게까지 방해라니까 참을까 싶기도 하고. 근데 밥 반 공기만 더 먹고 싶긴 한데 솔직히 반 공기는 괜찮잖아. 내 몸속에 있는 아이를 봐. 얘를 위해서라도 밥 탄수화물 좀 더 먹어야 돼. 정씨가 다리 좁아지고 있다, 다리 좁아지고 있다. 야, 수줍은 내 다리 그냥 막 통째로 안아버리네 이거. 다리 하나 가져가라 그냥. 다리 하나 가가라 그냥. 여러분들 반 공기만 딱 잘라가지고 딱 넣어. 여기에다가 단백질 계란 탁 한번 숟가락으로 툭 찔러주고 파 살짝 넣어주고 알라주기 왔어요. 여기다가 막 참기름 싹 들기름을 넣어버렸네 이거. 김가루 살짝 넣고 끝났다, 끝났어. 좋은데요? 아 진짜 이게 해장국이지 이거. 띠리 콩나물 해장국 같은 그런 감성? 콩나물이 안 들어갔는데도 이 들기름 때문에 그런가? 파릇파릇한 느낌. 나 때 콩나물국밥 3,900원 가면서 그런 데 있었는데 3,500원인가? 국밥 한 그릇에 3,500원 하는데 짜진 않아요. 생각보다 딱 알맞다. 근데 여러분들 어쩌다 보니까 풀코스로다가 좀 길게 먹방을 하게 되었는데 든든한데? 천천히 먹어서 좋은 건가? 천천히 먹으니까 소화되는 기분?
아, 뜨거. 이래서 사람은 천천히 밥을 먹어야 돼. 급하게 먹으면 살쪄. 꼭 그 살찐 애들이 진짜 막 밥 급하게 먹어가지고 막 응? 5분, 10분 만에 밥 다 먹더라. 나처럼 이렇게 밥 차분하게 이렇게 먹어야지. 그게 바로 너야 뭐야 이거. 저 천천히 먹고 있어요. 뜨거우면 좀 천천히 먹게 되는 느낌. 밑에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건데 이거 그냥 막 세제로 슥슥 하면은 안 없어질 것 같은데? 뭐 원래 그 식탁보라는 게 요 정도 업무했으면 충분히 다 했다. 보내주는 게 맞지. 보내주는 게 맞아. 잘 썼잖아. 맛있어요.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 겉면이 국물이 싱겁다라고는 할 수 없어. 왜냐면 일단 라면 스프가 똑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무거운 맛이 없지. 튀긴 면을 끓인 그 무거운 기름진 맛은 없는데 일단 간 자체는 라면 스프로 간을 하기 때문에 맛은 딱 좋아요. 다음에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도 좀 사야겠다. 요즘에 아이스크림 제로 아이스크림 많이 나오더만. 그거 이제 후식 먹방 하려고 샀는데 어디 갔지? 여러 개 사놔야겠다. 아이스크림 10개 3,000원인가 5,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다, 3개에 1,000원인가? 가물가물하네. 하겐다즈 이런 거 별로야. 나는 약간 조스바 아니면은 보석바, 폴라포 이런 게 좋더라. 근데 폴라포 비싼 건데? 아, 이거 다음에 먹방을 위해 특별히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먹방에는 또 돈을 안 아끼는 남자. 와. 제로 스크류바 이런 것도 좀 사야겠다. 배달비는 왜 이렇게 아낌? 그거는 먹방비 아니잖아요. 배달비지. 음식값이 아니잖아. 아. 먹었! 바이바이!